안녕하세요. Q learning을 사용한 Static Routing 경로 탐색 개선에 대하여 졸업 프로젝트를 진행한 조심이조 팀의 발표자 심승민입니다. 저희 팀은 김기일 교수님 지도하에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연구 배경에 대하여 소개한 후 연구 목표 및 방법, 프로젝트의 설계와 구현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고 프로젝트의 시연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이 프로젝트가 어떠한 방향으로 발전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하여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최근 인공지능을 사용하여 사람의 힘을 줄이거나 기존에 풀지 못하였던 문제들을 푸는 움직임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네트워크 분야에서도 이를 접목하려는 시도가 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인공지능을 사용하여 routing 프로토콜과 비슷한 알고리즘을 개발할 수 있는지에 대해 중점을 두고 연구를 진행하였으며 주된 키워드는 routing, static routing, Q learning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Static routing이란 관리자가 직접 목적지 네트워크의 정보를 입력하는 프로토콜로서 라우터에 관리자가 수동으로 경로를 입력해 줘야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라우터는 단지 그 경로를 따라 패킷을 전송하면 되기 때문에 라우터 자체에는 부담이 별로 없지만 정적인 프로토콜이기 때문에 한번 정해놓으면 무조건 그 경로로 전송하게 됩니다. 만약 입력한 경로에 이상이 생기게 된다면 관리자가 경로 이상을 인지하고 경로 설정을 바꾸기 전까지는 패킷을 제대로 전송하지 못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사용한 Q learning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강화학습은 어떤 환경 안에서 정해진 에이전트가 현재의 상태를 인식하여 선택 가능한 행동들 중 보상을 최대화하는 행동 혹은 행동 순서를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Q learning은 이러한 강화학습 알고리즘 중 모델 없이 학습하는 알고리즘인데요. 환경에 대하여 알지 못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탐험을 통해 정책을 점차 학습하게 됩니다. Q learning은 현재 상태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연속적인 단계들을 거쳐 전체 보상의 예측값을 극대화시키는 방향으로 행동합니다. 앞에서 설명해드린 Q learning의 동작 과정 pseudo code입니다. 여기서 Q 함수는 이 행동을 선택했을 때 미래에 받을 것이라 기대하는 보상의 합이며 Q 함수가 가지는 Q값이 가장 큰 행동을 선택하게 됩니다. Q값에 영향을 주는 요소인 discount factor도 존재하는데요. Discount factor는 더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하여 액션을 선택하는데 피드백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저희의 연구 목표는 Q learning을 적용한 알고리즘을 개발하여 static routing과 동일한 성능을 도출하는 것입니다. Static routing과 동일한 성능이라는 것은 네트워크 topology가 주어졌을 때 최적의 경로를 찾아 패킷을 전송하는 것을 뜻합니다. 연구를 위하여 리눅스 환경에서 네트워크 시뮬레이터인 NS3를 사용하였으며 알고리즘 개발을 위한 언어는 C++입니다.
다음은 저희가 개발한 알고리즘의 설계와 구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알고리즘의 설계입니다. 하단에 네트워크 topology가 주어져 있는데요. 여기서 노드 4가 출발지, 노드 0이 목적지라고 가정하겠습니다. R 테이블은 보상 테이블로서 최종 노드와의 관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0은 연결되어 있지만 최종 노드와의 연결은 아님을 나타내며 마이너스 1은 연결되어 있지 않음을, 100은 최종 노드와 직접적인 연결이 되어 있음을 나타냅니다. Q 테이블은 최초 세팅 시 전부 0으로 초기화가 되어 있으며 에피소드 1000번의 학습을 진행하여 Q convergence matrix를 결과물로 도출합니다. 현재 슬라이드에서 보이는 테이블이 학습을 완료한 결과인 Q convergence matrix입니다. 이 테이블은 노드 4에서 노드 0으로 가는 여러가지 경로에 대한 보상 체계를 나타내고 있으며 테이블 내의 값이 큰 방향으로 이동할수록 목적지에 좀 더 정확하게 도달할 수 있게 됩니다. 라우터에서는 이 테이블 값을 확인하여 패킷을 보낼 다음 라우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고리즘 동작 과정 결과는 옆에 화면에 나타내 있습니다. 결과 화면을 보시면 노드 4, 노드 1, 노드 3, 노드 0의 순으로 이동하며 static routing과 같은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은 시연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build와 run의 과정을 통하여 앞에서 설명드린 topology를 NS3 시뮬레이터 내에서 코드로 실행시킨 것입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결과 화면은 노드 4에서 노드 0으로 가는 경로를 학습을 통해 찾아낸 것입니다. 초기 R과 Q 테이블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습이 완료된 후에 출력되는 Q convergence matrix를 토대로 최적의 경로가 탐색되어 패킷이 전송되었고, 최적의 경로뿐만 아니라 네트워크 topology 상의 전체 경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의 결과 화면은 노드 1에서 노드 3으로 가는 인터페이스가 끊긴 후의 결과인데요. 패킷이 노드 1까지만 전송된 것을 확인하고 새로운 대안 경로를 찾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static routing의 경로 탐색에서는 네트워크 topology 변화 시에 새로운 경로를 직접 입력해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존재합니다. 본 연구에서는 출발지에서 목적지까지 도달하는 모든 경로를 알 수 있게 되어 네트워크 topology 변화에 대해 보다 유연하게 대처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최적의 경로에 포함된 노드가 사라졌을 시에는 차선의 경로를 선택하여 패킷을 전송할 수 있는 발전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Q learning을 사용한 Static Routing 경로 탐색 개선을 주제로 졸업 프로젝트를 진행한 조심이조 팀의 심승민이었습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